너 짝사랑 해봤어?
짝사랑? 짝사랑 해봤지?
언제?
뭐 말해주면 네가 알아?
내가 모르는 사람도 있냐? 응. 야, 이거 봐봐. 갑자기 알고리즘 떠서 보는데 대박이야. 봐봐.
이거 틀고 이 초 만에 연락 옴. 함부로 듣지 마세요. 진짜 연락 와요. 기받아 가세요? 이게 뭐야?
짝사랑 주파수. 그거 들으면 좋아하는 사람한테 연락 온대.
애냐? 이런 거 듣게.
어, 진짜라니까?
좋아하는 사람 생겼어?
아니거든.
그래서 뭐 연락이 왔어?
아니, 아직.
그런 거 다 미신이다.
야, 이거 조회수 천만 넘은 것도 있어. 그만큼 다들 진심이란 거지.
댓글 알바 아니야?
와, 넌 무슨 낭만이 없냐?
야, 그런 거 다 괜히 그러는 거야. 좋아하는데 먼저 연락할 자신은 없고 그런 거에다 의지하는 거지.
나도 이제 연애해야지. 안 한 지가 오 년이다.